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해보는데요. 오늘은 게임은 아니고 이렇게 제 캐릭터를 준비했습니다. 홍어인데요. 이 홍어들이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가끔씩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올릴 거니까 봐주세요. 일단 홍어들 소개하겠습니다. 표지판 든 홍어, 일반 홍어, 모자 쓴 홍어, 신사 홍어, 거지 홍어, 푸딩 홍어, 아주 작은 홍어, 그 다음에 얘 독도 홍어구나. 이거 독도 홍어예요. 독도 홍어, 울릉도 홍어, 작은 홍어, 큰 홍어, 노란 홍어, 고무 홍어, 날아오르려고 하고 있는 홍어, 물음표로 하고 있는 홍어, 수박 홍어, 고글 홍어, 고글 쓴 홍어, 꽃 홍어, TV 홍어, 꼬리 긴 홍어, 총 홍어, 총알 홍어, 과녁 홍어, 휴대폰 홍어, 이거 뭐야, 이거 그 시계 들고 있는 홍어, 방패 들고 있는 홍어, 리버스 홍어, 섬 홍어, 칼 든 홍어. 첫 번째 홍어는 선홍의 홍어, 두 번째 홍어는 푸른 홍어, 푸른 음악가, 세 번째 홍어는 녹색 홍어, 네 번째 홍어는 노란 쌍둥이 홍어, 조랭이 떡 홍어. 아, 힘들어. 어딨어? 인터넷 홍어, 이 투명 홍어, 이거 투명 펜이거든요. 그 번개 홍어, 거꾸로 된 제이 홍어, 용사 홍어, 꼬리 머리 둘 다 긴 홍어, 만수르 홍어, 천사 홍어, 악마 홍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인형 들고 있는 홍어, 그 다음에 이거 청도 사과 홍어, 청송 아니고 청송 사과 홍어, 나뭇잎 홍어, 점선 홍어, 엘페탑 홍어, 엘페탑 홍어를 찍고 있는, 아유 힘들어. 홍어, 그 다음에 버섯 홍어, 그 뭐야, 지금 이름 바꾼 그 미든이가 그린 홍어, 도토리 홍어, 포도 홍어, 피사의 사탑 홍어, 두바이 초콜릿 홍어, 개똥 홍어, 홍합 홍어, 마우스 홍어, 컴퓨터 홍어, 본체 홍어, 테트리스 기역자 홍어, 샤인머스켓 홍어, 급식표 홍어, 료이키 텐카이 뭐시기 어쩌고저쩌고 홍어, 건물 부수는 홍어, 건물 홍어, 놀라는 홍어, 팔 긴 홍어, 탕후루 홍어, 방사능에 감염돼서 다리가 두 개가 된 홍어, 글리치 홍어, 삼각형 홍어, 오징어 홍어, 쫄라면 홍어, 네모 홍어, 대게 홍어. 자, 그리고 뒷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래? 화질 왜 이래? 화질 왜 이래? 잠깐만요. 화질이 왜 이러는 거야? 화질, 아이고야. 됐다. 자, 많죠? 아이, 화질 왜 이래, 이거. 화질이 갑자기 이상해졌거든요. 아, 됐다. 바위 홍어, 아, 뒷장 표지판 들고 있는 홍어, 납작한 홍어, 칠판 홍어, 참외 홍어, 성게 안에 숨고 있는 홍어, 나무 안에 숨고 있는 홍어, 집 홍어, 집 안에 있는 홍어, 세탁기 홍어, 옷 홍어, 용과 홍어, 돈 홍어, 부러워하는 홍어, 물통 홍어, 스펀지 홍어, 놀이 미끄럼틀 홍어, 시소 홍어, 지우개 홍어, 궁수 홍어, 최강의 방패를 든 홍어, 최강의 칼을 든 홍어, 백제금동 대학로 홍어, 해캄 홍어, 백제금동 대학로를 찍고 있는 홍어, 할로윈 분장 홍어, 사탕 주는 홍어, 뭐지 얘? 아, 뭐 어쨌든 머리만 긴 홍어, 철봉 홍어, 그네 홍어, 버스 홍어, 파일 홍어, 좀비로 분장한 홍어, 아, 좀비 홍어, 왕 홍어, 별 홍어, 심장 홍어, 백원 홍어, 잠수부 홍어, 자석 홍어, 옥수수 홍어, 불가사리 홍어, 가래떡 홍어, 새우 홍어, 의자 홍어, 밥 홍어, 유령 홍어, 재고랜턴 홍어, 물방울 홍어, 칼 홍어, 상어 홍어, 팔찌 홍어, 거대한 검을 들고 있는 홍어. 그다음 볼풀장 홍어, 나무 홍어, 세련된 의자 홍어, 각불 홍어, 픽셀 홍어, 삼겹살 홍어, 구름 홍어, 아, 구름 모양 홍어, 똥 홍어, 레몬 홍어, 구름 홍어. 이건 됐고요. 저 아이디 홍어요. 아까는 이거 아이디 홍어. 무슨 아이디인지는 안 알려줄 거예요. 트럼펫 홍어, 괴물 내시 홍어, 바람 홍어, 롱스톤 홍어, 머스타드 홍어, 쌍둥이 홍어, 파인애플 홍어, 그 다음에 요 전구 홍어, 물렁물렁한 홍어, 고려청자 홍어, 식빵 홍어, 아, 밥공기 홍어. 이렇게 해서 홍어들을 소개했습니다. 아, 힘들어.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